맛있게 해주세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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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, 어머, 잘해.
오. 오.
아,
수아 칼질 잘하네. 수아야, 언니 먹을 준비한다.
아, 그렇죠.
민주 너무 앞서가요.
요런 걸로.
지금 타이밍이 아니야.
이걸로 밥 해주세요.
밥 해주세요.
네.
가스레인지.
아, 이것도 구워야 돼요?
아직 안 구워졌어.
그러면 이거 돌려주세요.
낚시?
낚시하나요?
민주 혼자 놀기인가?
수아야, 언니 맛있는 거 만들어줘요.
수아야, 수아야, 수아야. <laughs> 수아야, 물고기 잡으러 가자.
잘 먹겠습니다.
수아야, 물고기 잡으러 갈래? 수아야.
엄마,
수아야. 감사합니다. 수아야.
민주 호흡이 너무 빨라요.
아, 민주.
지금 좌레나 우서경 못 뚫고 와.
수아야, 케이크.
민주 힘들어 지금.
민주 너무 귀엽다. 민주 양도 어려서 애기 다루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그치.
그쵸, 알 리가 없죠, 사실은.
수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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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지. 수지. 포기한다.
지금 어디에도 마음을 둘 데가 없어.
그러니까.
포기한다.